저는 대통령에 대한 수사 가능성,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검찰 수사의 문제점, 구속의 필요성 등에 대해서 발언하고자 합니다. 먼저 대통령에 대한 수사의 가능성입니다. 헌법을 흔드는 것이 바로 내란입니다. 모든 권력을 국민으로부터 나오게 하는 것이 아니라 최순실 일가로부터 나오게 하는 것. 그것은 바로 헌법 제일 조 일 항을 위반하는 것입니다. 현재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이 일사천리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외교 안보까지 최순실에게 넘긴 이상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러한 한일협정은 최순실 국정의 완결판인 것입니다. 정권 연장을 위해서 안보를 팔아넘기는 것, 이것은 바로 헌법상 외환의제에 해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헌법상 내란과 외환의제에 해당되면 아무리 대통령이라 하더라도 수사할 수 있고 기소할 수 있도록 우리 헌법은 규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검찰 수사의 문제점입니다. 현재 검찰 수사가 진행되고 있지만 많은 죄들이 누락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뇌물죄입니다. 수백억 원의 돈이 오고 갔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정경유착인 것입니다. 당연히 뇌물죄로 기소해야 되지만 정작 중요한 뇌물죄는 지금 빠져 있습니다. 직권남용죄와 강요죄는 뇌물죄에 비해서 형량이 턱없이 낮습니다. 뇌물죄의 경우 특가법이 적용되면 무기징역 또는 십 년 이상의 징역인 것입니다. 전두환 노태우의 경우 뇌물이라 함은 대통령의 행위에 대해서 금전이 수수되는 것을 의미한다고 하였습니다. 개개의 직무행위와 대가가 연관성이 있을 필요도 없고 개개의 직무행위가 특정될 필요도 없습니다. 바로 포괄적 뇌물죄를 인정하였던 것입니다. 따라서 박근혜와 재벌들 모두를 뇌물죄로 기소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네! 다음으로 구속의 필요성입니다. 형사소송법상 구속의 요건은 도주나 주거불명, 증거인멸 세 가지입니다. 제가 변호사인데요. 형사사건에서 최선의 방어는 바로 증거를 없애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중요한 증거들이 없어지고 있을 것입니다. 이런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구속수사가 필요한 것입니다. 현재 대통령은 계속 검찰 수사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이렇게 계속 검찰 수사에 불응하고 있다면 체포영장 발부나 출국 금지 등 강제 수사를 진행해야 할 것입니다. 촛불이 계속되고 들불이 계속되어야 앞으로 진행될 특검에서 이러한 구속수사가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변호사의 양심을 걸고 제안합니다. 박근혜를 국민모욕죄로 징역 백 년에 처할 것을 제안합니다. 동의하십니까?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뇌물죄로 기소하고 박근혜를 구속하라!